요즘 그 코로나 십구 감염병으로 가정에서 자녀와 함께 어, 지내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네.
자녀라는 존재는 떨어져 있으면 무척 보고 싶고요.
아, 맞아요.
가까이 있으면 어, 물론 좋기는 하지만 종종 맞부닥치게 됩니다.
그렇죠. 참아야 될 대상이죠.
네.
네, 자녀에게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 어느 순간 잔소리 수준이 됩니다.
네. 네.
어, 사실 부모가 저 잘 되라고 나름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인데 짜증스러운 반응을 보이거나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고 심지어 거세게 대들기까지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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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정말 진짜 으 소리가 나고 한 대 쥐어박고 싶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순간 대부분 부모는 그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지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물리죠. 등짝 스매싱.
어, 오늘도 몇 분 계셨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등짝 스매싱.
그 아주 짧은 순간 부모의 머리, 음.
네.
그로 인해서 가슴, 심장, 손, 입, 여하튼 전신에서 그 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laughs> 네. 네.
분비되죠.
네, 그래서 표출하는 것이 바로 화입니다.
네.
네, 화, 분노.
네.
예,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사실 이 악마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아드레날린이 작용하는데 그 시간이 어, 짧아요.
어. 네.
길어봤자 한 구십 초 정도입니다.
아, 정말 순식간에 올라오거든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자녀를 키우는 부모는요, 화가 나는 그 구십 초만 잘 넘기면 된다고 얘기를 해요.
어.
제가 재봤어요. 구십 초 동안 큰 숨을 몇 번이나 쉴 수 있는가.
어.
네.
어.
다섯 번 쉴 수 있더라고요.
어, 아, 그러네요.
아, 다섯 번이요? 그러면
이렇게. 아, 너무 빨라요. 천천히 막.
권사님,
더, 더, 더 천천히?
네, 네.
거의 권사님은 화를 내지는 않으세요.
아, 더 천천히 해야 된대요.
예.
그래서
저는 구십 초 동안에 큰 숨을 한 번 쉴 것 같아요.
이제 숨 쉬면서 별 생각 다 하죠.
그렇죠.
이제 뭐, 아, 이 화나는 구십 초 안에 속에서 끓어오르는 화와 분노를, 어, 근데 정당화할 때 얼마든지 남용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어.
네.
그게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
이게 오늘 목사님이 하시고자 하는 얘기입니다.
네.
초달.
네.
초달에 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다고 목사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 옛 번역에는 초달이라고 했는데요. 이 초달은 행위거든요.
네.
네.
어.
되게 이제 엉덩이나 뭐 이런 데를 때리는
어.
그렇죠. 우, 저희는 매로 알고 있어요.
행위를, 예.
때, 때리는 매.
네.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성경 번역하시는 분들이 이 초달은 너무 너무 나갔다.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명사형으로 번역을 했어요.
아. 어, 네.
그래서 찾아낸 게 이제 매라는 단어거든요.
아, 네.
음, 네.
요 매라는 단어가 다른 데서는 또 채찍이라고, 그러니까 매와 채찍이 원문으로 보면 다른 말이 아니거든요.
음.
네.
어쨌든 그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네. 맞아요.
음.
음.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네.
맞아요.
오늘 풀어야 될 단어가 요 매라는 단어하고 징계라는 단어인데요.
네.
어, 이것과 쌍벽을 이루는 쌍둥이 구절이 또 하나 있거든요.
네.
음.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음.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들 어릴 때 아이들 매 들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어.
네,
그리고 애 혼낼 때 죄책감이 약간 들 때 이 말씀이 떠올라요.
저도 역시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네.
제가 뭐 인생을 많이 살진 않았어요. 근데 조금, 조금 살았거든요.
네.
근데 주변에서 맞고 자란 사람이라든지 자녀를 막 때리는 사람 보면 트라우마가 있고요.
어.
음.
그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음.
이 말씀이 저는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계시로 주신 건데 이게 잘못된 말씀일 수 없거든요.
네. 네. 어.
자녀 때리면요, 자녀 죽습니다. 때리다 죽는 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뉴스에 나오죠.
어어 나오긴 하죠.
네. 그리고 안 죽었더라도 그 때리는 순간 멍드는 거거든요.
아 멍이 든다.
멍들면 그건 큰일 나는 거고, 우리나라 말고 법이 좀 강한
음.
네.
선진국에서는 자녀가 전화기
구속 끌려가죠.
어 그쵸.
들고 신고하면 그
음, 맞아요.
잡혀가잖아요.
자녀를 못 키워요.
음.
분리시킨다고요.
어 네.
어.
그럼 이 말씀이 뭐 잘못된 것일 수도 있잖아요.
네.
어.
그런 면에서 보면.
네.
네네.
근데 그게 아니죠.
어.
이렇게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말 안 듣고 부모 화를 건드리는 자식은 아, 부모가 생각할 때 옳았구나.
네. 음.
음.
매를 들어 징계하자.
네.
음.
뭐 채찍으로 때려도 죽지 않는다고 했고 채찍으로 때리면 오히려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한다고 했는데
네.
음.
그냥 한 대 때리지 뭐
음.
어.
이렇게 여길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과연 성경이 자녀에 대한 부모의 매질, 회초리를 이처럼 부추기고 인정하는 것일까요?
네.
음.
원문인 히브리어와 헬라어에서 우리말로 번역한 번역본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번역이라는 것은요, 그대로 옮기는 게 아니라 그 번역할 당시의 시대와 문화 그리고 민간에 널리 퍼져 있는 사상을 반영해서 번역하는 거거든요.
네. 음. 어.
네네.
네.
그러니까 반드시 성경을 볼 때는 이게 번역본이라는 걸 알고 이거를 원래 어떤 의미를 갖고 이
음.
음.
단어가 쓰였는가를 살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우리말로 성경이 번역될 그 당시를 보면 조선사회거든요.
네. 어 그렇 음.
예, 유교적 전통이 강했고요.
어.
네.
부모가 자녀를 매로서 다스리는 것이 정당화되었던 때입니다.
그렇죠.
사상을 보면 어, 자녀가 부모에 대한 책임은 많이 강조해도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맞아요.
어.
사실은 없어요.
그렇죠.
어, 부모가 아팠는데 자녀가 빌었더니 잉어가 뭐 나왔다 뭐
음.
음.
이런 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어도 자녀가 그 추운 날 가서 물에서 고생해서 손발이 부럽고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네네.
없죠.
음.
그 이 번역에 있어서 너무 이 시대와 문화를 반영한 번역이 우리 성경에 상당히 많이 있는데, 뭐 흔히 생각하기를 뭐 귀신, 우리말로
음.
어.
귀신이 어, 성경이 말하는 그 귀신이 아니거든요.
네. 아 아니에요?
네,
음.
어.
이건 뭐 오늘 따져볼 건 아니고,
음.
네.
또 충격적인 것은요, 천국도 사실은 우리 전통적으로 천국, 저, 저세상, 저승은 저 세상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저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이거든요.
어.
어.
오고 있고
어.
어.
우리 안에 있고 또 장차 이루어지고
음.
음, 네.
뭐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음.
네.
이런 용어 선택이 쉽지가 않거든요.
음.
아.
지금도 라떼 세대, 라떼 세대 널리 퍼져 있는 속설 중에
음.
음.
맞는 자식보다 때리는 부모의 마음이 더 아프다.
맞아요.
어, 네.
또 매로 키운 자식 효성이 있다.
네.
이러면서 부모가 자식을 미워서 때리냐?
어.
올바르게 자라라고 때리지.
사랑해서 때리지.
그렇죠.
저 잘 되라고 회초리를 들고 키우면 그 자식이 나중에 커서 부모에게 효도한다.
어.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
이런 전례한 임습에 자녀를 채찍으로 때려도 죽지 않고 오히려 자녀를 지옥에 가지 않도록 구원한다는 번역본 성경 구절이 합세하니 뭐 상상만 해도 참 난감하지 않습니까?
네.
음.
정말.
그러면은 그 원문에 있는 해석을 정확하게 오늘 좀 알려주시는
네, 원문을 보면요.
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매라고 번역한 단어를요.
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어.
예,
아, 그 단어가.
그게 히,
예, 여기 이제 읽으면 쉐베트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군요.
쉐베트.
쉐베트.
예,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네.
쉐베트라고 읽는데 이 쉐베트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구절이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입니다.
네.
거기 보면 매라는 말은 없고 이 말이 나와요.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않기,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랬어요.
음.
네.
여기에서 규라고 번역한 단어가 바로 쉐베트입니다. 규라는 말을 다른 말로는 홀이라고도 해요. 이게 뭐냐면요. 요런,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이집트의 왕
어,
아, 네,
파라오가
파라오가
이렇게, 예, 네, 들고
들고
들고 있는 거.
있는 거.
있잖아요.
어.
네네네.
두 개인데 하나는 지팡이고 하나는 막대기예요.
어.
그러니까 요거, 요게 딱 보실 때 안 보이시는 분들 죄송한데 이게 뭐 용도가 매질용이겠어요?
네. 네, 지금 보입니다, 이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화려한 걸로 때리지 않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이집트의 파라오 그리고 중국의 황제인 천자가 제후를 임명할 때, 그리고 중대한 황명을 전달할 때, 그리고 하늘의 제사를 집전할 때 손에 드는 이 막대기가 쉐베트입니다.
네. 음.
이걸
음.
아.
홀, 이걸 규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 성경에서는 이어서 이 규라는 말을 통치자의 지팡이라고 설명을 붙여놨어요.
네.
음.
이 통치자의 지팡이라고 번역한 요 단어는 요 쉐베트가 아니라 좀 어렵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네.
여기 하카크라는 단어거든요.
어, 어,
하카크. 요
하카크.
하카크.
하카크를 통치자의 지팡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여기 지팡이라는 뜻이 전혀 없는 단어예요.
네.
예, 네, 그냥 설명해 준 거죠.
아, 근데 그렇게. 어, 어.
음.
쉐베트는 이 하카크라고 설명을 할 때 규홀 그러면서 이것은 통치자의 지팡이라고 그냥 설명을 해준 건데 이 하카크가 무슨 뜻이냐면 영어로는 lawgiver예요.
네.
로기브.
lawgiver라는 게 뭐냐면 법을 만들고 어, 법을
음. 네.
음.
집행하는 권세를 가진 자예요.
어.
어.
네.
네.
그래서 옛날에는 왕이 법을 다
그렇죠.
네.
좌지우지했잖아요.
네.
다시 말해서 이 쉐베트라는 막대기를 잡은 어, 자는 법을 세워서 집행하는 한 나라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잠언 말씀으로 돌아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잖아요.
네.
아까 제가 설명한 창세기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예. 예.
네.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의 손에는 회초리가 아니라 이 쉐베트가 들려있는 거예요.
네. 아. 아.
쉐베트. 그러니까 이 쉐베트를 들고 있는 사람은
어.
네.
법을 세워 집행하는 하카크, 그러니까 lawgiver,
음. 어.
음.
통치자라는 거예요.
네.
그 따라서 매를 아끼는 것은 왕이, 황제가, 파라오가 그가 가진 이 통치의 고유의 권한인 통치권을 행사하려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네. 아, 통치권을 행사하지 않아.
음.
부모는 그 자녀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왕이고요,
그렇죠.
음.
황제고요, 파라오예요.
어, 파라오이고.
이 코로나십구의 어, 전국에서 각 가정의 부모는 그 가정을 다스리는
네.
왕이죠.
왕이에요.
왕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그에게 쉐베트, 통치권을
음.
어,
주신 거죠.
음.
네.
부모가 만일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고유한 통치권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어.
왕은 왕이 돼 어떤 왕이냐? 세종대왕 같은 왕이 될 수도 있고요.
음.
아, 될 수도 있고,
폭군 연산군과
연산군이 될 수도
될 수도
같은
있고.
있고.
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통치권을 가진 세종 임금이 백성을 막 후려쳐서 막 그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어, 그러진 않을 거.
그 상상이 안 가죠.
네.
연산군은 예, 또 그렇잖아요.
어, 또 그것도 그러네.
여러분이 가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쉐베트를 가지고
음.
음.
뭘 하고 있는가를 한번 되새겨 봐야 합니다.
어, 굉장히 좀
음.
그러니까 내 자녀가 나의 말을 듣고 안 듣고 이걸 떠나서 먼저 부모는 이
이렇게, 네.
음.
가정을 책임진 왕이고 또 황제고 파라오입니다.
통치권으로.
음.
음.
다시 본문을 보면 매를 아끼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한다 그랬어요.
음.
네.
그러니까 매로 자식 때리는 것을 주저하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면 자식을 미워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음.
네.
부모에게 주신 고유한 통치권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음.
음.
그것은 자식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근데 우리는 바르게 사용하는 거를 매로만 <laughs>
매로만. 그러니까
네.
때리는 걸로만 생각.
때리는 걸로만 받아들였잖아요.
네, 네.
훈계로만.
이게 사실 그 매라고 생각할 경우에는 그 매를 자식을
어.
음.
쳐야 되는 게 아니라 부모 자신을 쳐야 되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요, 또 근실이 징계한다고 했어요.
징계.
음.
여기서 이 징계라는 단어도 되게 혼내킨다고
네.
그, 그렇게 알죠.
생각하잖아요. 어감이
그렇죠. 어,
네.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게 벌 준다는 뜻이 아니에요.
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음.
네.
오늘 아주 히브리어 폭격입니다.
어.
이걸 이제 무사르라고 합니다. 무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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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사르.
네, 무사르라는 것은요, 신명기 십일 장 이 절에서는 교훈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교훈.
예레미야 십 장 팔 절에서는 가르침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음.
음.
잠언 사 장 십삼 절에서는 훈계라고 번역을 했는데, 저는 이 무사르를 번역할 때 이렇게 번역해요.
네.
덕으로서 사람을 인도하며 가르친다. 그래서 기른다는 뜻을 가진 훈육.
훈육.
그래서 이 징계라는 표현보다는 훈육이라는 표현이
훈육.
아, 네.
성경 전체의 흐름에 적합한 단어라고 어, 확신할
네.
그러네요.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한다는 말은요.
음. 네.
근실이라는 말은요, 어, 뭐냐면 아주 그 진심으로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진심으로 무사를 한다는 것은 혼쭐을 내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음.
음.
겁박을 주거나 처벌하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훈육하는 거예요.
아니라. 그러니까 덕으로 가르치는 거.
네.
훈육이라니까 어감이 다르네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요.
자녀에게 회초리를 들어 때리는 행동은 성경이 부모에게 요구하는 훈육법, 양육 방법이 아닙니다.
음. 네. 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최상의 훈육법은 회초리가 아니라 우리 본이 있잖아요. 예수님.
네. 주님이 저희
근데 예수님이 하신 일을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
아멘.
예수님은 일체 오래 참으셨잖아요.
아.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잖아요. 주는 우리의 왕이신데 왕께서 이 쉐베트를 잡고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그때그때
네. 회초리를.
어, 아니네요.
쳐주셨으면 사람이 때리면 뭐 살아남을 수 있지만
네. 음.
예수님이 때리면,
예수님이 때리면, 예, 그러니까
저희 다 죽었었겠네요. 아.
어,
주님은 우리가 맞아야 되고 우리가 잘못한 그 자리에서 우리 죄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네.
어, 야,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서 스스로 어, 그 몸과
네.
야,
아, 이거 말이 안 나오네.
음, 네.
몸을 찢으시고 피를 내셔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자세로
그렇네요.
네.
우리 자녀를 대해야 된다. 이게 성경의 교육 방법의 기본적인 틀입니다.
음.
그동안은 초달 때리는 거라고 애들 때렸는데 어떡하죠, 목사님, 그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저도 많이 그랬는데
네.
네.
회개해야 되고요.
어,
우리 아이가 다 컸을 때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 고백했어요.
어,
음.
아빠가 목사지만 성경을 이렇게 잘못 이해했고 원문으로 성경을 보고 나서 이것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
네. 어.
세상에.
용서해줘 하고 얘기했더니 나중에 우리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어, 네. 음.
아빠, 그거 이미 다 용서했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너 그동안에 이제 아빠의
네,
아, 아니까.
사랑을 아이가 받았기 때문에 또 안 거겠죠?
네, 네.
그쵸.
고맙죠, 아이한테요.
네.
자, 목사님 오늘 좀 내용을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들려주고 싶은 마지막 말씀이 있다라면 어떤 걸까요, 목사님?
네, 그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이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품성, 우리의 성품이 참 모났죠, 사실은.
맞아요. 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것조차도 다 이해해 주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잖아요. 자녀는 꽃으로라도 때리면 안 됩니다.
아, 주여.
가정에서 때리는 일은 다 없애야 됩니다.